안녕하십니까. 이대 서울병원 순환기내과에 근무하는 편욱범입니다. 고혈압은 꼭 치료해야 하는가? 여기에 꼭이라는 표현보다도 어, 왜 치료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은 고혈압을 앓고 있는데요. 불행하게도 삼분의 일은 본인이 고혈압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삼분의 이가 본인이 그럼 고혈압인지 알고 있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일은 약을 잘 복용하지도 않고 또 복용하다가도 끊어버리기 때문에 어, 전체 고혈압 환자의 삼분의 일만 백사십에 구십 이하로 잘 조절되고 있습니다. 즉 고혈압을 과소평가하고 있는데, 어, 소위 얘기하는 이제 고혈압을 우습게 보는 거죠. 거기에서 이십에 십이 오를 때마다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두 배씩 증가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백사십에 구십 이상을 우리가 고혈압이라고 정의하고 있는데, 어, 심장혈관 질환이 가장 낮은 혈압은 백이십에 팔십 이하입니다. 그러면 그 사이인 백이십에서 백사십, 팔십에서 구십의 혈압을 뭐 주의 혈압 또는 고혈압 전 단계라고 해서 고혈압 약을 쓰고 있진 않지만 시-, 어, 정상 혈압보다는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은 혈압입니다. 그래서 이런 혈압에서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고 식이요법이라든가 운동요법을 하고 혈압을 정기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혈압을 잘 조절하지 않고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뇌, 심장, 콩팥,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데, 뇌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풍이라든가 치매가 발생하고, 심장은 심장급사라든가 심근경색증이 포함된 협심증, 심방세동, 조금 걸으면 숨이 차는 심장 기능 부전이 발생합니다. 나중에 콩팥 기능이 나빠지게 되면 결국은 투석을 해야 되기도 하고, 대동맥 확장증, 대동맥 내막 박리증, 말초혈관 질환이 생기는데, 이런 질환들은 모두가 다 생명이 위독하게 되기도 하고 우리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심각한 질환들입니다. 증상이 없으면 나중에 조절해도 된다? 증상이 나타난다면 금방 말씀드린 심각한 질환이기 때문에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조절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서 사람이 죽기 때문에 무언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러면 혈압이 높아서 조절을 하는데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조절할 수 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소금 섭취를 제한하는 것, 체중을 감소, 감량하는 것, 절주, 운동, 식이조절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해서 조절할 수 있는 것은 적게는 사 내지 오, 많게는 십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 떨어집니다. 즉 이런 것을 모두 다 하기도 쉽지 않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조절되는 것은 결국은 십에서 이십 정도의 혈압이 떨어지는 겁니다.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혈압을 조절할 때는 혈압이 약간 높은 사람이라든가 또 이런 것을 했을 때 혈압 조절이 충분히 되는 사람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운동이나 식이요법을 했는데 조절이 안 되면 결국은 약제를 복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심장혈관 질환이나 다른 위험인자가 없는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찍부터 적극적으로 혈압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잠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운동이나 식이요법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옆에 그림은 그런 것을 열심히 하지 않았을 때, 어, 뇌졸중이라든가 뇌출혈, 뭐 뇌출혈이라든가 뇌경색이 생긴 경우입니다. 젊은 사람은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적기 때문에 위험하지도 않고 또 한 번 복용하면 평생 복용해야 되니까 가능한 한 나중에 복용하는 게 좋겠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의 고혈압 조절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나이 드신 분들은 최근에 들어서 그 조절률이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젊은 사람들은 좋아지는 것도 뚜렷지 않고 좋아진다 한들 이십 퍼센트만이 혈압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즉 팔십 퍼센트는 본인이 고혈압인데도 불구하고 조절도 안 하고 결국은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성에 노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고혈압인지 알게 되는 것에 상관없이 고혈압이 발생한 시기가 젊으면 젊을수록 심장혈관 질환과 사망의 위험성이 높다는 것을 나타내는 연구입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백사십육만 명의 심근경색증 환자를 분석해 보니까 나이가 비교적 젊죠. 십팔 세에서 오십구 세이니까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 퍼센티지가 증가하고 있는데 가장 많은 위험인자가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 그리고 이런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 젊은 환자의 심근경색증 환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심장혈관 질환으로 사망합니다. 그리고 고혈압은 심장혈관 질환의 가장 흔하고 강력한 위험인자입니다. 고혈압에서 혈압을 잘 조절하면 심장혈관 질환이나 중풍, 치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이나 식이요법, 체중 관리, 소금 섭취량을 줄이거나 고혈압 약제를 복용하면 혈압을 잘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각 가정에 혈압계를 설치하셔서 혈압을 규칙적으로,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친구들도 혈압을 측정해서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혈압을 정기적으로 측정합시다.